나나 차 뿌려.
그건 내 차 아님 리코 차임. 내가 리코 차 뿌려온 거임.
그럼 이거 차 뿌려.
<laughs>
예?
빨리 나와요. 아무나 나와요. 선착순 한 명.
아, 시부키 옆자리야.
시부키 옆자리가 어때서.
<laughs>
사장님 같이 감.
아, 시부키 어디가?
사장님 같이 가요.
아, 시부키 빨리 가야 돼. 우리 가자, 가자. 부키야 갈까?
니나가.
어, <laughs> 부키야 갈까?
님 뛰어와.
아, 잠깐만, 이건 아니잖아.
<laughs>
같이 가.
엔터.
부키야, 우리 배그의 첫눈 같이 볼래?
어? 아, 안 아파.
아야.
피 안 달았어. 피 안 달았어.
아이 진짜 타이밍 진짜 안 맞다.
야야, 진짜 얘 뭐야 이거 앞에.
<laughs>
이제 뭐라고?
부키야?
못 들었어.
눈이 예쁘네.
그러니까 눈이 예쁘다.
감성이 좀 파괴, 키레이데스네.
키레이네.
아 근데 진짜 아까 전부터 자기장 개멀리 잡히네.
그니까.
그니까 레이스 견제 심하네.
견제하네. 응.
아, 따라하지 마.
차 좀 바꾸자.
뭐? 내가 먼저 얘기했잖아!
<laughs> 그래.
너 내려!
어, 저거 타야지.
지금 F 눌러.
오.
아, 따라오지 마.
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 템이 없네.
이제?
어떤 템?
마실 게 없어, 마실 게.
아, 마실 게 없다고?
에이!
네.
내가 좀 줄게.
감사합니다. 무슨 일이 일어나고.
계열받네 진짜로! 사장님! 아, 정리코가!
어? 어.
뭐?
그냥 그랬어.
뭐? <laughs>